신비 제일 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니다. 마태 일 장 루카 일 절 이십육 다시 삼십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받아들이신 성모님의 겸손을 달게 하소서. 닮게 하소서. 닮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받아들이신 성모님의 겸손을 닮게 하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받아들이신 성모님의 겸손을 닮게 하소서.
아멘.
선거에는 영웅의 실명과 계급이 그대로 노출돼.
벌이 조금 벌고스러운 것 같은데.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박지수입니다.
음,
공관객도 찾는 명소가 됐습니다. 시골이다 보니까 사실 양식
하느님의 성모님을 찾을 힘을 주소서. 성모님처럼 일상 안에 모든 것이 하느님의 채색이 없어. 그냥 그리는 거야.
영어로 쓰이거나 번역된 작품에 주어지는
눈으로도 찍어 그려 없어.
책을 쓰는 작가들은 이런 이미지일까?
<laughs> 그건 뭘 또 찍어.
라는 생각을 했었고, 굉장히 정말 성격도 책, 소설
이 색을 없어 이게. 하느님의 성모님을 찾을 힘을 주소서. 성모님처럼 일상 안에 모든 것이 하느님의 채색이 없어. 그냥 그리는 거야.
영어로 쓰이거나 번역된 작품에 주어지는.
눈으로도 찍어 그려 없어.
책을 쓰는 작가들은 이런 이미지일까?
<laughs> 그건 뭘 또 찍어.
라는 생각을 했었고, 굉장히 정말 성격도 책, 소설.
이 색을 없어 이게. 색깔이 없어. 그냥 칠하는 거야.
애도 진짜 많이 봤어요. 어. 하나 더 여기 갓난애기가. 네, 고배당주 리츠 저희가 지금 이씨비비를 좀 안정적인 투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가 솔깃하신 분들 계신 것 같은데 투자에는 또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할 점이 있거든요.
빛의 신비 제오 단 예수님께서 성체 성사를 세무심을 묵상합니다. 안 보여. <laughs>
음.
이거 진짜 색깔이 없어서.